역시나 마키나 씨, 체인소맨을 이긴 자를 한순간에 해치우네.
그야 당연하지. 내가 리더인데. 자, 이제 약속한 월급을 줘.
그래, 이제 저 꼬마 녀석을 제거해줘서 고맙다. 여기 월급이다.
거기 너네 둘.
뭐냐?
넌 누구냐?
왜 지우의 이십육 년 동안 쫓는 피카츄를 노리는 로켓단을 돕는 거냐?
그야 월급 받으려는 거지. 방해꾼인가? 방해꾼이 나타났군. 마키나씨 체인소맨 꼬마 녀석하고 피카츄를 데리고 로켓단이랑 같이 저 건물로 이동해줘.
그래. 팝콘을 먹고 싶은데 아쉽네.
기회 준다. 당장 도망가라.
너나 지우를 두고 도망가라.
이런 악마인 내가 겨우 인간 여자에게 지다니 악마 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야.
야, 네 따까리 내가 해치웠다. 이번에 네가 나랑 싸울래?
이런 체인소맨이랑 파워마저 이겨버리다니. 대체 너희 두 명은 정체가 뭐냐? 인간 마사? 사무라이 소드 이번에 네가 나서야겠다. 충분히 이길 수 있지?
당연하지. 저 꼬마들은 나에게 맡겨라.